사팔일공 스탬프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사팔일공 스탬프는 무색의 패드에 속건잉크라는 걸 충전하면 코팅지나 비닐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무색의 패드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스폰지로 된 무색 패드가 있고 고무로 된 라텍스 패드가 있습니다. 스폰지로 된 패드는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재사용이 가능하며 고무로 된 패드는 만 번 이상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색의 패드에 속건 잉크를 넣고 코팅지에 찍어 보겠습니다. 패드에 잉크를 넣을 때에는 스폰지가 전체적으로 검게 물들 정도로 충전해 줍니다. 충전이 끝나면 패드를 스탬프 중간에 넣어줍니다. 넣을 때에는 기계를 살짝 살짝 사 밀리미터 정도 눌러주고 넣어줍니다. 딸깍 소리가 되면 장착된 것입니다. 종이에도 찍을 수 있지만 속건 잉크는 코팅지나 비닐에 사용하는 잉크입니다. 코팅지에 찍었을 때에는 건조되는데 시간이 십 초 정도 걸립니다. 건조가 다 된 후에는 물에 지워지지 않습니다. 접촉으로도 지워지지 않습니다. 사용이 다 끝난 후에는 패드를 빼서 보관을 해야 합니다. 패드를 뺄 때에는 기계를 살짝 누르고 반대쪽으로 밀어줍니다. 함께 동봉해드리는 패드 뚜껑을 닫아 보관합니다. 지금까지 사팔일공 속건잉크 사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